니는 금비내를 해야 너희 집이 잘 풀린다 하더란다. 그 대가리에 뭔가 금을 얹고 싶었던 모양이지. 어이? 미친년이. 어야, 금비를 해달라 하는 그 자체가 이상 안 하나? 그 사기꾼 아이가? 미친년이다. 내한테 와 그래 이야기를 하기에 금비내를 안 해주면 재수가 안 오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이러더라. 가라 가라 했다 내가. 가라 했다 가라. 재수없다. 그 정치는 자체가 재수없는 게 기분 나쁜 게야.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오늘은 기가 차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호산심보배가 이런 이야기는 드문드문 들었지만 며칠 전에 점사 보러 오신 손님이 참 내가 이 자리에서 점을 쳐도 내가 부끄럽다. 인천 사시는 분인데 어느 무속인 집에 큰 단골이란다. 계속 오래 다녔던 단골이란다. 뭐 3년을 다녔다 그러다 4년을 다녔다 그러다 단골인데 어느 한 날은 부르더란다. 부르더만은 너 내 금비내 해두가. 금비내를 해주면 네가 재수 온다. 예군을 다 푼다. 금비내를 해달라 그란다. 미쳤지? 어야, 금값 올랐는 거는 아는 모양이지. 옛날에도 이런 이야기 내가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다 하면 좀 그거 하고 한 10명도 넘어 들었다. 왜 그런 짓을 하노? 옛날에도 금덩어리 해다, 금코끼리 해도, 금돼지 해도 법당에 올려놓으면 재수 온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거 다 미친년 아이가. 그래서 호산심보배 기가 차더라고. 그 무당 선생이라는 사람이 자기는 비내를 쫓잖아요. 금비내를 해다오 하더란다. 금비내를 해야 네가 재수 온다 하더란다. 야, 어디 이런 요술 같은 이야기를 하노. 낯간지러워 왜 그런 이야기를 했노? 어야, 그래 이야기를 해가 나는 돈이 없어서 금비내를 못 해드린다고, 못 해드린다 하니까 니는 금비내를 해야 너희 집이 잘 풀린다 하더란다. 그 대가리에 뭔가 금을 얹고 싶었던 모양이지. 어이? 미친년이. 어야, 금비를 해달라 하는 그 자체가 이상 안 하나? 그 사기꾼 아이가?
미친년이다. 내한테 와 그래 이야기를 하기에 금비내를 안 해주면 재수가 안 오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이러더라. 가라 가라 했다 내가. 가라 했다 가라. 재수없다. 그 정치는 자체가 재수없는 게 기분 나쁜 게야. 그래서 하도 답답해가 호산스님 유튜브를 보고 그래서 왔는데 금비내 안 해줘도 되지요 하는 기라. 내가 뭐라 했게. 야, 금비내 해줄 돈이 있거들라. 통자 딱 내가 네 배고플 때 살이나 팔아 처먹어라 이랬다. 그러고 또 한 사람. 야, 그럼 지가 직접 이야기하더라 내한테. 내한테 자기가 그래 했다고. 울산에 어느 보살인데 내보고 형님, 형님 지가 그래 했다 하는 기라. 나는 깜짝 놀랬다. 형님, 내가 우리 집 오는 신도한테 아 부끄러워라. 내 이야기 못하겠다. 부끄러워. 그런 이야기를 어째 내한테 할 수 있노? 형님, 내가 우리 집 신도한테 내 팔찌 해달라 했다. 수모도를 해달라 했다. 아 부끄러워. 수모도를 해달라 했다. 뭐야, 신도한테 왜 팔찌를 해달라 그노 이렇게네. 아 부끄러워 이러더라. 니 원래 운이 나빠서 쇠고랑 차야 되는데 그 금팔찌 해주면 니 대신 내가 차는 거다. 내가 쇠고랑 차는 거다. 금팔찌 해주라 했단다. 거질로부터 옛날에 구땅에 가가 만나기만 만나면 무섭는 거야. 와, 뭐야구라. 자가 희한하지. 참 못됐지. 자꾸 못됐지. 말밖에 안 나오는 게 못됐지. 그래 해주더라. 해주더래. 네가 원래 관재가 있어가 쇠고랑을 차야 되는데 네가 팔찌를 해주면 네 쇠고랑 차는 대신 내가 찬다고. 그러면 쇠고랑 차는 살이 풀린다. 그러고 또 대전에 있는 어느 보살이, 대전에 있는 신도가 손님이 처음 점사 보러 와가 자기가 다니는 무당 선생님이 돼지로 세 마리 해올리라 한단다. 돼지를. 너는 땅을 팔았으니까 <clears throat> 재수가 왔으니까 돼지를 할배한테 해올리라. 그래가 해올리단다. 땅 팔았다고. 내가 아이고 미쳤지. 내가 미쳤지. 돈이 그만이 많나. 무당들 사기꾼이 천지고 춥고 배고픈 무당이 천지고 뻥쟁이들 천지고 무당들 거짓말쟁이 천지고 날라리같이 귀신같이 해댕기면서 거짓말은 하고 기도는 하지도 안 하고 그래 금을 해줬나? 돼지 세 마리를 해줬나? 그러니까네 해줬다 하는 기라. 내가 뭐라 했게. 야, 받아오나 받아오나 받아오라 했다. 그래가 니 그 집 옷에 가나 했까네. 안 간다 하더라고. 돼지를 딱 해올리고 나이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 그네. 그런데 한두 번은 갔단다. 와 안 오느냐고 또 내 전화 오더란다. 안 갔대. 가기 싫더래. 그래서 내가 됐다 됐다. 해주는 니는 바보짓 했고 거짓말해 받은 지는 지 업장이 하늘을 찌르듯이 두꺼워진다. 어야, 금이 하고 싶으면 지가 열심히 돈 벌어가 하면 되지. 의예 신도들한테 해달라 카노. 그 미친게 그런 미친게만 있나. 신도들한테 돈 빌려주려고 하는 미친게도 있거든. 자, 대한민국 산왕사 신도님들은 그런 일이 없을 끼고, 호산심보배 구독자 신도님들은 죽어도 그런 일은 없을 거고, 산왕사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다른 데가 무당한테 속어가 금해주고 금팔찌 해주고 돈 빌려주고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옛날에 돈 빌려줬는 사람은 산왕사에 몇 명 기도한다. 빌려줘 못 받는 거 우야노. 지가 빌려줬는데. 그래서 신도님들이 기가 찬다 안 하나. 그러고 무속인들이 없이면 먹지 마라. 없이면 쓰지 마라. 궁디가 얼들어 산천에가 기도해라. 그런 잔대가리 돌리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 그래야 천지신명이 밥도 준다. 라면 또 사준다. 왜 신도들한테 돈 빌려주려고 하고 돈을 안 갚노? 신을 모시는 게 너무 가정을 밝혀주는 사람이 오는 손님들한테 오는 신도들한테 돈 빌려주려고 해가 절대로 무당들한테 속지 마세요. 돈 같은 거 빌려주지 마세요. 그거는 한두 명이 아니다. 한두 명이 아니다. 또 어느 집에 가니까 니는 짝두굿을 해야 되는데 짝두가 무슨 벼슬인 줄 알고 짝두굿을 해야 되는데 니는 내 금팔찌를 해두가. 그래야 내가 발을 안 비고 짝두에서 훌쭉훌쭉 뛰어도 괜찮다. 짝두에 올라가는 게 요령이거든. 올라가 이래하면 발 비지만 똑바로 올라가면 절대로 안 비거든. <laughs> 짝두 거기 다 요령 아이가 우리 올라가는 요령. 짝두는 막 억수로 벼슬인 줄 알고. 그래가 해줬단다 팔찌를. 어? 또 더러운 이야기 또 하나 해줄까. 단디 신도님들 단디 들으세요. 대한민국 국민들도. 어떤 법사는 지하고 몸을 섞으면 말문이 터진다 한단다. 앉아 신을 받아가 옳게 모네 무니까네 그 법사한테 점을 치러 갔어. 이름은 내가 밝히지 않겠다만 그 사람이 여자 잡는 킬라야. 그래가 지하고 몸을 섞으면 말문이 터진다 하더란다. 에이구 더러운 놈아, 아이 도둑놈아. 어? 그래서 네 몸 섞었더라. 그 섞었단다. 그 섞었는데 와 네 전바치 모래 뭐. 니와 말문 안 터졌노. 그래가 또 돈 빌려줄라 하더란다. 돈이 있었으면 빌려줬는데 돈이 없어서 못 빌려줬는 거야. 그렇게 인간 요사사불이 있다. 인간 요사사불. 그거는 인간 귀신 호산심보배가 자주 이야기하죠. 인간 잡기. 인간 잡기야. 무슨 폼 잡는다고 금비네를 어야 너무 그 훌치가 대가리 꼽아먹고 좋으나. 아이고 미쳤냐나. 너무 그 훌치가 팔찌 끼고 목걸이 해달라 해 목걸이 해주고 법당에 어야 금돼지 해달라 해가 돼지 하면 복 들어온다 해가 아이고 기가 찬다 기가 차. 그런 잔대가리 돌릴 시간에 산천에 가 기도해라. 그러고 내 법당에 2시 3시 새벽기도 2시 3시에 일나가 기도해라. 법당에서 한 3시간 하고 산천에 가가 저 허공산신에 가가 한 하루 저녁에 5시간 서마 자꾸 하면 거품 더러운 거품이 빠지고 내 마음 안정이 되고. 또 우리 산왕사 신도님 이야기 해줄게. 우리 산왕사 신도님이 저 위에 동네 살아. 저쪽에 사는 경상도 아니고 저 위에라. 내 그걸 며칠 전에 들었어. 그 무당한테 되게 오래 오래 다녔단다. 그 사람이 산왕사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거든. 그 사람 대인이라. 사람이 점잖고 굉장히 대인이다. 대인이고 사람이 참말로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다. 그런데 무당집에 계속 다니는데 하는 것마다 안 되더란다. 내 굿을 하라 해가 굿을 했고 내 빌으라 해가 빌었고 내가 무슨 짓을 안 했겠는겨 그더라 했는데 성불이 하나도 없는 거야. 기도를 안 하니까. 그 사람이 내 요 얼마 전에 들었다. 살을 한 가마에 팔아라 하던가, 살을 한 가마에 팔아가 법다 올리라 하던가, 살을 한 마리 팔아가 올리라 하던가, 한 포대 사가 올리라 하던가, 그거 내가 기억이 확실히 안 나네. 금을 살알이 여라 하더라 하더라. 그 살포대에, 살포대인가 뭐 살가마인가 그걸 모르겠는데 여라 하더란다. 제수 받아야 된다고. 저거 법당에 였더만은 얼마 있다가 금을 누가 가가 부탁하더란다. 가가 부탁하는데 그 보살님은 그 집 식구가 갖고 가지 누가 갖고 왔겠노 하지만 내가 봤을 적에 내 느낌에 에라 인연에라 너무 금을 그냥 쓸라해 네가 미안하고 네 자식이 가갔는 것 같으면 읽었다 소리도 안 할 낀데 네가 금을 읽었다 하고 네가 숨가놓고 네가 그 금을 쓸라해 미안해가 금을 그 신도님한테 읽었다 했지 인연아 싶는 게 내 생각에. 그래서 여 보살님이 무당은 다 이제 무당집에 절대 안 간다 하고 절에만 다녀야 되겠다. 오직 내 거 내가 닦아야 되고 절에만 다녀야 되겠다 싶어가 절에만 다니신단다. 그런데 사람이 내 집에 오는 신도들한테 돈을 빌려주려고 하고 금을 해가 올리라 하고 그거는 진짜 그거는 사기꾼이고 도둑놈이지. 그러고 무당들이 행사가 더럽는 게 다 그렇다 그런 게 아니고 그 몇 명이 그걸 다 돈을 빌리시면 갚아줘야 되는 거 아이가? 또 돈을 빌리면 안 되지. 내 집에 길 몰라가 길을 알라고 왔는 사람한테 집을 한 보따리 지하고 보내면 되나? 돈 좀 빌려주려고. 그건 네 말라고 빌려줬노? 이랄게네. 돈이 있는 걸 아는데 안 빌려주려고 입장이 너무너무 곤란해가. 입장이 너무너무 곤란해가 빌려줬대. 아이고, 무당 선생님들 다 그렇다 하는 게 아니고, 그래 못된 무당 선생님들 절대로 내 집에 오는 신도님한테 돈 빌리지 마세요. 돈 빌리면 안 됩니다. 돈 빌리면 안 되고, 법사도 마찬가지야. 어느 법사가 정말 못됐더라 돈을 빌리시면 갚아줘야지. 그래서 돈을 빌리면 안 되니까 무당 선생님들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 많이 하십시오. 기도를 하며 은도끼 나오라 하면 은도끼 나오고 금도끼 나오라 하면 금도끼 나온다. 내가 산천에 가가 설산에 가가 산신님한테 무릎이 까지도록 목이 시가 말이 안 나오도록 산신님한테 외치고 산왕대신을 해야 복이 오지. 가만 앉아가 내 몸뚱아리만 화려하게 해가 법당만 으리으리으리하게 해가 그걸 타고 복이 오는 게 아니고, 신도 잘못 받아놓으면 사기꾼 되고 신의 할배 말을 똑바로 안 들으면은 도인이 되는 게 아니고 도사가 되는 게 아니고 사기꾼이 됩니다. 아시겠지요? 기도 많이 하십시오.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